경봉스님이 한용운 스님에게 경성부 성북정 초가 한 채 그대가 지은 심우장 그대의 호가 목부라 심우장 목부화상이요. 집 이름을 심우장이라 했듯 소를 얻어 기르는 것이 분명함에도 지금 그대의 집에는 소가 없는 것이오? 언제 어느 때에 그 소를 잃어버린 것이오? 만약 본래 잃지 않았다면 지금 그 소는 어디에 있는 것이오? 소가 없다면 어찌 그대가 소를 기른다 할 수 있으며 소를 먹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어지러운 때에 마음의 곡한 데를 헤집고 있습니까? 그대처럼 저 또한 소를 잃어버렸으니 소를 찾는 것은 저도 함께임을 잊어버리지는 않으셨겠지요. 심우장 목부화상이여, 삼각산 첩첩하여 높은 봉우리는 높고 낮은 봉우리는 낮아 바람은 소슬하고 물은 차디찬데 부디 몸조심하십시오. 바라옵건대 일구를 써서 보내십시오. 한용운 스님이 경봉 스님에게 털과 뿔이 나지도 않았는데 어찌 어구 이름이 있겠습니까? 목부가 일이 많아서 부질없이 심우장을 지었습니다.